할렐루야! 2023년 1월 25일 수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마음과 뜻과 정성 모두어 예배드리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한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제자들을 근심시키기에 넉넉했지요. 사람들한테 수난을 당하신다는 얘기도 그렇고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예수님을 배신한다는 얘기도 그렇고 말이죠. 그리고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스승을 부인하리라는 대목에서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근심스런 얼굴을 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스승이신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장차 그런 일이 일어나리라 해서 그렇게 근심하지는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우리 아버지 집에는 너희 모두가 들어가 차지하고도 남을 만큼 방이 많다. 우리는 왜 근심할까요? 자신이 없어서 근심하지요. 왜 자신이 없을까요? 잘 되리라고 믿을 수 없어서 근심합니다. 자신이 그렇게 해내리라고 믿을 수 없어서 근심해요. 그렇다면 왜 근심하나요? 스스로 자신을 기대하기 때문에 거기에 근심의 뿌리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순간, 아니면 자기 자신을 믿으려는 순간 근심의 씨를 뿌린 것이 되어버리는 거지요. 잠언에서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께 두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 있을 방을 넉넉히 마련해 두셨으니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끌 것이다. 내가 가서 너희 있을 곳을 마련해 두고 다시 와서 너를 나 있는 곳에 영접하여 나와 함께 있도록 할 것이다. 4절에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자 도마도 몰랐던가 봐요. 5절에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가는 곳이 어디인 줄을 모르는데 그리고 가는 길을 어찌 알겠느냐 묻는 거지요. 우리의 삶과 연결시켜 볼까요? 무엇 때문에 살고 있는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살 것인지를 어찌 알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길을 걷다 보면요. 또 운전해서 길을 가다 보면요. 우린 항상 목적지를 향해 길을 가지요. 모든 길은 목적지에 닿게 되어 있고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항상 출발점이 있습니다. 어딘가 그 목적지를 가기 위해 출발하는 길이라면 그 출발점은 곧 목적지와 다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바로 그 길입니다. 우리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와 출발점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길 위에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가 왜 살아가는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길이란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면서 인생의 진리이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참 생명이란 말씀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닿을 자가 없다는 뜻이죠. 예수님이라는 길 위에 있어야, 예수님이라는 진리를 품어야, 예수님이라는 생명을 내 생명으로 삼아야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지요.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님이라는 길 위에 있는 사람은 그 출발점과 목적지에 있습니다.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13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엇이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다 이루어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반드시 믿음이라는 바탕 위에서만 성립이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데 나는 여기 있고 예수님은 저기 있어서는 안 되죠. 내가 나를 온전히 비워 내 안에 예수가 온전히 계실 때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이미 나와 예수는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도는 응답될 수밖에 없습니다. 15절 말씀도 같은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남녀가 만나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는 것만큼 기적이 없습니다. 70억 인구 중에 단 한 사람을 만나 모든 것을 주고 싶을 만큼 사랑하게 되고 결혼이라는 약속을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서로 떨어져 있던 것을 하나가 되게 하는 힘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하면 내가 없어지지요. 그냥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고 싶어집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라 하신 게 아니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하십니다. 진정한 사랑을 해본 사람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게 뭔지 아는 사람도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진정으로 사랑해본 사람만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25절, 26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성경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일단은 듣고 기억해둬야 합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이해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은혜인가 하면 말씀이 이해되는 것이 은혜입니다. 어떤 사람은 같은 말씀을 들어도 졸립고 지루한데 어떤 사람은 사막에서 생수를 만난 듯이 그 말씀 때문에 힘이 나고 위로가 되어 눈물이 나고 근심 중에 평안을 얻게 되거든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이해가 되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라고 늘 간구해야 합니다. 남은 한 주간 성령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길 되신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저희는 주님 앞에 나아갈 길이 어디인지 모른다고만 했지, 길 대신 주님을 더욱 붙들려는 노력은 게을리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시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더욱 깊이 알기를 원하오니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더욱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길 대신 주님을 꼭 붙들고 승리하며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에 저희를 홀로 두지 마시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성령님의 인도 아래 길 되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